치매 예방에 있어 사회생활, 다른 사람과의 관계 맺기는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불행하게도 점점 더 악화되는 병이고 뇌 기능에 크게 영향을 미친다. 그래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습관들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다. 이 글에서는 정서적인 안정, 활동적, 이고 내 활동을 끊임없이 하는 것이 치매 예방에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한다. 치매는 특정 정신기능이 사라지거나 감소되는 게 특징이다. 기억, 행동, 추론에 영향을 미친다. 불행하게도 치매는 점점 더 진행되고 만성적인 증상이 나타나는 질병이다. 주로 노인들에게 나타나고 타인에게 의존하게 되는 게 특징이다. 유전적 요인 외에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다. 고혈압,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상태, 흡연, 당뇨병, 특정 유형의 우울증, 머리 손상으로 인한 의식 상실, 뇌혈관 질환, 수은과 같은 중금속에 노출되는 것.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습관 1. 기억력 훈련. 치매의 가장 흔한 증상이 기억 상실이다. 그래서 매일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기억하려고 노력하는 게 좋다. 매일 밤 잠자려고 침대에 누웠을 때 오늘 했던 일, 했던 생각을 다시 떠올려보자. 새로운 장소를 방문하거나 새로운 활동 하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기억력 훈련에 도움이 된다. 그리고 새롭게 배운 것들을 계속적으로 다시 떠올려보자. 2. 지적능력 향상. 숫자에 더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언어에 더 많은 관심을 두는 사람들이 있다. 어떤 경우든 지적 훈련을 통해 능력을 향상시켜야 한다. 숫자에 관심이 있다면 수도쿠를 해보자. 숫자보다는 언어에 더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매일 글을 읽자. 3. 회의나 찬반 토론 참여. 회의나 토론 등에 참여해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다른 방법으로 생각하면 뇌를 자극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뇌를 자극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도움된다. 우리는 언어, 토론, 친구들과의 수다를 통해 추억하고 추리한다. 그리고 이와 연관해서 무궁무진한 생각을 하게 된다. 알츠하이머 같은 질병은 새로운 것을 배우는 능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평소에 계속 사람들을 만나 관계하며 이야기하는 게 좋다. 4. 정, 서적 안정. 가족 중에 누군가가 치매에 걸렸다면 사랑하고 이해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퇴행성 질병에 잘 대처하지 못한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안정된 환자의 경우 치매에 걸려도 삶의 질이 현저하게 낮아지지 않을 것이다. 병, 원 약만 먹는다고 치료되는 게 아니다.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하다. 정서적, 사회적, 감정적 욕구가 충족되어야 한다. 치매에 걸릴 위험을 낮추거나 이미 치매에 걸렸다면 발병 속도를 늦출 수 있다. 5. 활동적인 생활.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치매 예 방에 도움이 되는 습관은 활동적으로 지내는 것이다.
육체적, 정신적 건강에 도움되는 활동이 모두 다 포함된다. 전반적으로 신체 활동은 심혈관계 건강과 순환을 개선한다. 따라서 활동적이고 활기차게 지내는 것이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된다. 하루에 30분 이상 운동하는 게 중요하다. 운동은 정말 힘들 만큼 해야 한다. 또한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변화에 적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